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월요일에 시작한 유럽 원정대 계속되는 두 번째 여정은 튀르키예 베식타쉬 경기 직관입니다. 이곳에서 튀르키예 축구 응원의 정수를 맛보고 왔고 추억의 선수가 뛰는 것도 보고 왔습니다. 긴 말 하지 않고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구장 투어를 마치고 잠시 방으로 들어왔고요. 오늘 콘야스포르와의 경기가 있는데 베식타쉬 홈구장인 투프라시 스타디움으로 콘야스포르와의 경기 보기 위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장이 많이 가까워졌는데 벌써 응원가들이 들리는 거 보니까 아, 진짜 축구장 근처에 왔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 티켓이 꽤 비싸거든요. 그 값을 하는 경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와, 근처 오니까 사람이 진짜 많네요. 네, 제 자리로 향하고 있는 중입니다. 진짜 팬들 많고요. <laughs> 역시 튀르키예가 축구에 대한 열정 하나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1차 짐 검사, 몸 검사를 끝내고 올라가는 중입니다. 뭔가 물이나 이런 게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동을 하고 있고요. 진짜 사람이 많네. 경기 즈음이 되면 일단 1차적으로 선별을 위해서 이렇게 펜스를 둘러놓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쪽을 통해서 들어온 사람들만 구장 주변으로 다시 갈 수 있는 거고요. 이제 제 자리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제만 해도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오늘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자, 이쪽에 펜스가 하나 더 있는 이유는 2차 검사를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2차를 끝내고 들어오면 이렇게 티켓을 찍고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티켓을 찍고 들어오고 나서부터도 마지막 몸 검사하고 총 3번 정도 검사합니다. 오래 걸리진 않고요. 네, 계단을 통해서 내려갈 수 있습니다. 두름이랑 이런 것도 많이 파네요. 그리고 여기 안에도 샵 같은 게 있어요. 제 자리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름들을 많이 파니까 저도 하나 이따 사겠습니다. 근데 분위기가 진짜 웅장합니다. 터키리그 좀 엄청나네요. 생각보다 분위기가 진짜 엄청납니다. 네, 마실 거 좀 사볼게요. 물이 좀 신기하게 생겼네요. 이게 던지면 안 되니까 물이랑 음료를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Dünyanın en güzel yerine.
콘야스포르 라인업이 소개되고 있는데 야유가 엄청납니다.
24, 14, Felix Uduokhai. 17, Ciro Immobile. 27, Rafa Silva. 83, Gedson Fernandes. Teknik sorumlumuz Giovanni Van Bronckhorst.
선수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Yılı kutlu olsun. Yaşasın Mustafa Kemal Atatürk ve silah arkadaşları. Yaşasın mutlu Cumhuriyet'le kardeşliğimiz.
오늘 베식타시는 빨간색 유니폼 입고 있습니다.
Harika.
17번의 치로 임모빌레 이런 여러 선수들이 네, 축구장에 담배를 너무 많이 펴요. 간접 흡연으로 먼저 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서 프리킥을 잡아낸 베식타스입니다.
Allah belanı versin.
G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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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l! Hoca! Kaldır bayrağı sikerim ben.
좌석의 포인트를 보자면 아까 페네르바체 구장은 철창으로 막았다면 여기는 망으로 홈 응원선들에서 나가는 걸 막고 있습니다.
Beşiktaş'ımızın ikinci golü. 27 numara formasıyla Rafa Silva! Rafa Silva! Rafa Silva! En büyük
아, 전반 끝나기 전에 한 골 더 넣었으니까 베식타시가 분위기를 좀 잡고 가겠네요. 참고로 저 연기 담배 연기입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내일이 제가 이스탄불에서 베오그라드 출발하는 날이라 베식타시 홈구장 투어를 할 수가 없게 됐는데 투어를 할 수 있으면 참 좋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구장도 너무 멋있고 좋은 구장이네요. 콘야스포르 선수들이 나오니까 엄청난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슈페르리그 골키퍼도 딱히 하진 않네요. 우리나라가 동방 예의지국인 거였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주변에 다 일어나는데요.
Beşiktaş'ın oyuncu değişikliği, çıkan oyuncumuz 9 numaralı formasıyla Semih Kılıçsoy.
윙어를 빼고 수비형 미드필더를 넣었어요. 약간은 수비적인 운영입니다. 대신 젤송 페르난데스를 좀 더 올리는 모습이네요. 베식타쉬도 드디어 선수 교체 좀 합니다.
Giren oyuncumuz 4 numaralı formasıyla gitti. Çıkan oyuncumuz 83 numaralı formasıyla Gedson Fernandes. Giren oyuncumuz
우와. 아, 저 2번. 그렇죠. 2번이 발장이 좋아요. 경기 종료됐습니다. 자, 이렇게 직관 마치고 저녁 포장해서 숙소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와, 정말 엄청난 경기다, 명경기다 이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홈팀인 베식타시가 승리를 했고, 베식타시가 승리를 함과 동시에 또 임모빌레 선수의 골까지 봤기 때문에 임모빌레 골 직관할 수 있는 기회 많지 않잖아요. 좋은 경기를 봤다고 생각합니다. 투프라스 스타디움을 떠나는 시간인데 이 경기 볼 수 있어서 참 좋았다. 다시 한번 또 슈페리그를 볼만한 이유를 투프라시 구장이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원래 버스를 타고 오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사람들이 다 이렇게 걷고 있는데 버스가 올 리가 없는 것 같아서 걸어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튀르키예에서의 마지막 밤이 이렇게 지나가려고 합니다. 참 여전히 많은 관중들이 구장에서 나오고 있고요. 사실 이스탄불에서는 마지막 날이지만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그 유럽에서는 아쉬움도 아쉬움인데 앞으로 어떤 <laughs> 일들이 있을지 참 궁금해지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는 <laughs> 시점인데요. 이번에 홈 경기장 와서 베식타시가 승리하게 된 만큼 남은 이 경기들도 좋은 성과가 있어서 저도 재밌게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